캐나다 통계청 최신 자료에 따르면 캐나다는 구월에 예상치를 뛰어넘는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대부분의 분석가들이 이전과 같은 큰 무역 적자를 예상했던 것과는 달리 수출은 육 점 삼 퍼센트 급증하며 이천이십사 년 초 이후 가장 강력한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이로 인해 팔 개월 만에 무역 수지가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이런 상승세에는 특히 미가공 금 수출이 성장을 주도했습니다. 그리고 수출 품목 열한 개 중 아홉 개가 늘어나며 전반적인 성장세를 나타냈습니다. 한편 수입은 사 점 일 퍼센트 감소하여 팔월의 증가세를 상쇄했습니다. 미국과의 무역에서도 이러한 변화가 반영되어 대미 수출은 거의 오 퍼센트 증가한 반면 수입은 삼 개월 연속 감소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캐나다는 일 년 만에 가장 큰 폭의 무역 흑자를 기록하며 분석가들을 놀라게 했고 주요 수출 부문의 활력 회복을 시사했습니다. 캐나다의 구월 무역 변동은 캐나다 경제가 금속 및 광물에 대한 세계 수요 변화에 얼마나 크게 의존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금 수출이 증가하고 수입이 감소함에 따라 정부와 기업은 원자재 시장에 대한 기회와 위험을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되었습니다. 금 가격 상승세가 지속된다면 캐나다는 더욱 안정적인 무역 기반을 확보할 수 있겠지만 지속적인 가격 변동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모두를 긴장하게 할 것입니다.
데니엘 스미스 앨버타주 수상이 시민주도 탄핵 청원운동에 직면한 두 번째 수상이 되었습니다. 이는 거의 구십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스미스 수상과 그녀가 속한 연합보수당 소속 의원 두 명에 대한 소환운동이 수요일 앨버타 선거관리위원회의 공식 승인을 받아 시작되었습니다. 야당인 신민주당 소속 아만다 채프먼 의원에 대한 소환 청원 서명 운동도 공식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헤더 반스닉이라는 인물이 스미스 수상의 지역구인 브룩스 메디시넷에서 소환 청원 운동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녀는 소환 절차를 진행하기 위해 만 이천 표 이상의 서명을 더 모아야 합니다. 밴스닉는 신청서에서 스미스 수상이 정책 수립 과정에서 지역 유권자와 전문가들의 의견을 무시해왔다고 주장했습니다. 밴스닉 씨는 효과적인 리더십은 진정한 소통과 지속적인 참여를 필요로 하는데 스미스 수상은 재임 기간 동안 이 두 가지 모두 지키지 않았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스미스 수상이 민영화에 치중하며 공공서비스를 약화시켜 왔기 때문에 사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스미스 수상은 수요일에 열린 별도의 기자회견에서 지역 주민들에게 책임을 지지 않거나 주민들의 의견을 경청하지 않았다는 주장을 일축했습니다.
그녀는 분기별로 주민 간담회를 계속 진행하고 있으며 이번 주말에도 또 다른 간담회가 예정되어 있어 주민들의 의견을 경청할 수 있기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앨버타주에 있었던 역대 열아홉 명의 수상 중 시민발의 탄핵에 직면했던 인물은 스미스 수상과 사회신용당 당수 윌리엄 에버하트뿐입니다. 에버하트가 이끌던 사회신용당은 천구백삼십육 년 총선 사이에 의원들의 책임을 묻는 의회소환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일 년 후 에버하트는 지역구 유권자들의 불만에 휩싸여 의원직을 박탈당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유권자들은 에버하트가 화폐개혁과 관련하여 약속을 이행하지 않았다고 비난했습니다. 자신이 만든 법의 첫 번째 희생자가 될 뻔한 에버하트 수상은 일 년 뒤인 천구백삼십칠 년에 유권자 소환법을 바로 폐기했습니다. 그는 사망하기 전까지 앨버타 수상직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의원 소환 절차는 까다롭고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청원인들은 이천이십삼 년 선거에서 해당 지역구 총 투표수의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서명을 삼 개월 안에 모아야 합니다. 성공하면 해당 주의원이 의석을 유지할지 여부를 묻는 투표가 실시됩니다. 만약 실패하면 보궐선거가 치러집니다.
캐나다의 저가 소매업체인 달러라마가 삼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매출이 전년 십오억 달러에서 이십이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십구억 달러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달러라마는 이 기간 동안 캐나다의 열아홉 개, 호주의 여섯 개의 신규 매장을 오픈하며 사업 영역을 확장했습니다. 닐로시 달러라마 씨이오는 성명에서 매출 급증의 주요 원인이 소비재에 대한 지속적인 수요 증가라고 설명했습니다. 소비재는 식품부터 샴푸, 비누, 생활용품 등 다양한 제품을 포함합니다. 겔프 대학의 경제학 교수인 마이크 폰 메소우 씨는 가격에 민감한 소비자들이 할인 상품을 찾는 경향이 더욱 두드러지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경제는 어렵고 식료품뿐만 아니라 많은 제품에서 전반적인 인플레이션이 나타나기 때문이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캐나다 최대 식료품 유통업체 중 하나인 임파이어 그룹의 실적 발표에서 나왔습니다. 임파이어 그룹은 소비, 프레시코, 팜보이 같은 그로서리를 운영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들은 이번 회기의 수익이 전년 동기에 대비해 감소했다고 합니다. 임파이어 그룹은 목요일에 발표한 최근 분기 실적에서 일억 오천구백만 달러의 순이익을 기록했는데 이는 전년의 일억 칠천삼백만 달러보다 감소한 수치라고 합니다. 이 회사의 이 분기 매출은 팔십억 달러로 전년 동기 칠십팔억 달러보다 증가했습니다. 최근 대형 식료품점들은 할인 상품을 찾는 고객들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매출 증가가 할인 브랜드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몇 주, 몇 달 동안 일반 식료품점에서 더 많은 특별 할인 행사를 볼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도미닉 르블랑 캐나다 미국 관계 담당 장관은 이번 주 캐나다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미국 측과의 대화를 바탕으로 판단했을 때 현재로서는 미국이 협정 파기를 목표로 하고 있지 않은 것으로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멕시코, 캐나다 간의 자유무역 협정은 내년에 갱신될 예정입니다. 르블랑 장관은 멕시코 측도 미국이 쿠스마를 파기하기보다는 재검토할 것이라는 견해를 갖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지난 한 해 동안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시작한 무역전쟁을 완화하기 위해 워싱턴을 여러 차례 방문했다고 밝혔습니다. 무역 협상의 진전 속도에 인해 가끔 실망하거나 좌절감을 느낀 적이 있느냐는 질문에 르블랑 장관은 좌절감은 충분히 이해할 만하다고 답했습니다. 그는 강한 역풍에 직면한 여러 분야의 기업인들과 노동자들이 아무런 진전이 없다거나 눈에 띄는 성과가 없다고 말하는 것을 이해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르블랑 장관은 이천이십육 년으로 예정된 쿠스마 재검토와 철강, 알루미늄, 목재 산업을 겨냥한 부문별 관세 인하 합의 가능성에 대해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와의 무역 협상은 현재 중단된 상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온타리오주 정부의 관세 광고에 대한 반응으로 시월 이후 무역 협상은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르블랑 장관은 세부적인 논의 단계에서 이런 일이 벌어져 실망스러웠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그는 캐나다의 세 번째로 큰 무역 파트너인 멕시코를 방문했습니다. 그는 캐나다가 경제관계 측면에서 멕시코의 엄청난 잠재력을 충분히 인식하지 못했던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내년 이월에는 르블랑 장관이 역대 최대 규모의 경제사절단을 이끌고 멕시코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마크 카니 총리가 시월 가자지구 평화협정 서명식에 참석하기 위해 급하게 민간 항공기를 전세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납세자 세금 칠십삼만 육천사백육십육 달러가 소요되었다고 합니다. 이는 보수당 래리 브록 의원이 제기한 시월 십삼일 방문 비용 질의에 대한 답변서에 따른 것입니다. 총리실은 기자들에게 캐나다군 항공기를 이용할 수 없어 이집트 샤름 엘세이크에서 열린 서명식에 참석하기 위해 전용기를 전세냈다고 밝혔습니다. 총리실은 성명에서 미국 측이 긴급하게 정상회담을 준비했고 트럼프 대통령의 초청이 출발 직전에 이루어지면서 군 작전이 겹쳐 캐나다군 항공기와 승무원을 이용할 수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방부에 따르면 정부의 항공기 운항을 담당하는 비행대대 소속 승무원들은 해당 여정에 투입 가능했지만 항공기는 이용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공군 웹사이트에 따르면 오타와 국제공항에 주둔하는 제사십이 비행대대는 캐나다 정부와 캐나다군의 국제수송을 지원하기 위해 연중무휴 열두 시간 이동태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가자지구 행사에 군 항공기를 이용했다면 시간당 운항비 칠천백 달러로 편도 비행 열네 시간을 기준으로 하면 총 십구만 팔천팔백 달러의 비용이 들었을 것이라고 합니다. 총리실 발표에 따르면 토론토에 본사를 둔 차트라이트 에어그룹으로부터 봄바디어 글로벌 오천을 전세냈다고 합니다.
퀘벡 일반의사연맹과 퀘벡주 정부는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는 빌 투에 대해 원칙적인 합의에 도달했다고 목요일 오전 소셜미디어를 통해 발표했습니다. 연맹은 이번 합의가 의사협회 회장과 프랑수아 레고 퀘벡주 수상 간의 회담, 그리고 지난 며칠간 진행된 집중적인 협상 끝에 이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의사연맹은 이번 원칙적 합의를 환영하며 현 상황에서 중요한 진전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연맹은 목요일 회원들에게 보낸 공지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퀘벡주 의사법안 빌 투에 대한 입장은 변함이 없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퀘벡 보건부 장관 크리스티앙 뒤베와 재무위원회 위원장 프랑스 엘렌 뒤랑소는 목요일 기자들에게 합의 내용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은 피했지만 빌 투의 시행을 이월 이십팔일까지 연기하는 법안을 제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르고 수상은 이번 합의를 모든 관련자에게 윈윈 상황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의사들에게도 정부에게도 그리고 무엇보다 환자들에게 승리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최종 합의는 의사들의 찬반 투표를 통해 이루어질 것이라고 합니다.